<laughs> 둘이 거기서 자고 있었어? 응, 마릴린. 응, 기집애. 응, 알았어, 알았어. 엄마 들어갈게. 안녕, 잘 봐. 아, 아이고, 잘 잤어. 뿌니랑 마를린이랑 같이 바구니에서 잤어. 음, 얼굴이 빨리 들어와요. 그랬어. 엄마 보고 싶었어? 응? 아이고, 귀여워, 아이고, 귀여워. <laughs> 마를린, 이게 귀여워. 으유, 똘망똘망해, 우리 애기. 나머지 다 안에서 자고 있었네. 알아서 격리장에 <laughs> 들어간 거야? <laughs> 귀여워. 나오세요. 우루루루루루루루루. 들어오면 이렇게 또 반겨줍니다. 에이, 행복해. 쫄보랑 아수라랑 무릎에 지금 동시에 올라왔거든요. 얘네가 진짜 무릎냥이야, 무릎냥이. 쫄보가 무릎냥이에요. 우리 쫄보. 다 와. 다 일로 와. 뿌니도 일로 와. 무릎냥이에요. <laughs> 난리 났어요. <laughs> 뿌니 왜 이렇게 무거워요? 뭐 이렇게 많이 먹었어요? 귀여워요. 귀여우면 괜찮아요. 추추추. 로지야 껴. 어, 껴. 인생 네컷 찍자. 묘생 네컷. 찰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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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찰칵. 귀엽습니다. 아주 귀여워요. 빨리. 이거 말랑말랑해. 저야. <laughs> 어? 엄마 가지마. 엄마 편의점 갔다 올 거야. 어? 또 따라오게? 더운데? 에휴. 음. 어, 더운데. 차 온다. 바로 피하네. 가자. 끝으로 와. 괜찮아.
나와. 응. 올라와. 보보는 보보는 그림자 안에 숨었어. 그림자. 올라와. 응, 할 수 있어. 뛰뛰. 아, 발 뜨거워. 응? 올라. 지금 쉬고 있어. 편의점 갔다 올게. 거기 쉬고 있어. 옳지. 안 가? 여기서 더 놀 거야. 응? 여기서 쉬다 와. 엄마 간다. 집에 가자. 엄마 추루 줄게. 싫어? 응. <laughs> 가자. 어? 어, 더워. 다 왜 집에서 이러고 있어. 빨리 와. 술 먹으러 가자.
안전한 도로. 고생했어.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는 거 봐. <laughs> 고생했어. 추루 줄까? 응? 야, 우리 오두막 들어가서 추루 먹자. <laughs> 고생했다, 고생했어. 응. 추루 먹어. 에이, 신나지? 응? 엄마랑 같이 산책도 하고 덥지만 더운데 꼭 굳이 굳이 따라오겠다고. 아이고, 그렇게 맛있어. 쩝쩝거리면서. 야, 그만 먹어. 아빠도 먹어야지. 쪽쪽쪽쪽. 여기서 시원하게 한숨 자고 있어. 음, 진짜. 그만해. 아빠도 먹게. 옳지. 음, 귀염이들. 든든한 내 새끼들. 한숨 자. 응, 다 먹었어. 됐지? 없다고, 엄마. <laughs> 엄마 커피 마시러 간다. 음, 귀여워. 걔네 좀 보세요. 무슨 학부모 같이 앉아있네. 애기들 뒤에서 흐뭇하게 바라보는 학부모 같지 않아요? 해밤이가 간식 달라고? 이러고 있기 때문이죠. 아주 더 <laughs> 귀여워. 쫀니랑 안몽이랑 친해졌어. 동맹이야, 동맹. 어이구, 백치야. 쫀니야. <laughs> 왜 이렇게 못 먹어? 잠시만요, 아버님. 응, 쫀니야. 네. 기집애 진짜 못 먹네. 더럽게 못 먹어, 더럽게 못 먹어. 아몽이는 원래 안 먹고. 맛있어?
좀 딱 걸렸어. 저거 사료, 사료 봉지 끈인데 갖고 노는 거 딱 걸렸어. 오잉? 두치잖아? 어이구, 우리 두치 웬일이야? 엄마 기다렸어. 응? 두치 올라와서 먹어. 왜 저러지, 우리 두치? 오잉? 타치? 얘네가 왜 이러지? <laughs> 얘네 더위 먹었나? 지금 저녁이라 서늘한데? 서늘은 아니지만 막 무덥진 않거든요? 낮에 많이 더웠나 보다. 타치는 잘 숨어 있었어? 음, 귀요미들. 응? 올라서 먹어. 먹어. 너 할 수 있어. 귀여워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왜 있지? 두치도 알고 보니까 엄청 귀여운 녀석이야. 응? 왜 그래? 옳지. 또 물고 내려가. 자식. 맛있게 먹어. 타치 오늘 세 개 먹었지? 그만 먹어. 지금 타치랑 소몽이랑 또 만났거든요. 소몽아. 소몽이. 설마 덩어리 못 먹는 거 아니지? 옳지. 옳지. 그래, 혼자서도 먹을 줄 알아야지, 애기야. 타치 저 위에 있어. 타치야, 엄마 소몽이 가면 줄게. 그러고 보니 오늘 자몽이가 안 오네. 에휴, 입도 찌꼬매가지고. 할미는 어디 갔어, 할미는? 응? 카라 할미. 너 혼자 오냐? 치사하게. 타치 이거 두 입이면 끝나는데. 소몽이는 입이 조그매갖고 한참을 먹네, 한참을 먹어. 먹,
진짜 오래 먹는다.
타치 어디서 뭐하고 왔어? 응? 요즘은 더워서 그런지 아지트에서 안 자고 좀 약간 이렇게 트인 공간에서 자더라고요. 다 먹었어? 응? 드멍 먹고 떠나는 우리 너구리파. <laughs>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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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응? <laughs> 옆으로 누웠어. 자몽아. 스프레이. 아이 시원해.
야, 거기다 하지 마. 그 오대오형 의자야. 그치? 응, 하지 마. 에휴, 찌꼬매. 몸도 쪼꼬매가지고. 호기심이 많아, 우리 애기는. 뭐 할 거야, 이게? 응? 뭐 하고 싶어? 야, 꼬리 진짜 예술이야. 볼 때마다.